제가 오늘도 <laughs> 얼굴이 많이 부어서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자꾸 카메라 가까이 <laughs> 가게 되네요. 아, 카메라를 멀리 놓으면 될 것을. 오늘은 제가 또 지난번에 그 브이로그 2편으로 압구정동에 제가 다니는 공방에 갈 생각이에요. 어, 본인이 가지고 계신 15mm 진주를 저한테 맡기시고 또 그 진주를 이용해서 브로치를 만들어 달라고 디자인 의뢰를 받았는데요. 지난번에 간 공방이랑 다른 점은 이 공방은 저희 이제 업계어로는 손일이라고 하는데 그 손일이 번역하면 핸드메이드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핸드메이드다, 뭐든지 다 핸드메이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주얼리에서 진정한 <laughs> 핸드메이드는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드는 거예요. 어, 많은 명품 브랜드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보통은 요즘에는 컴퓨터 그래픽이 많이 발달을 해서 컴퓨터로 디자인하고 그 모델링이 나와요. 그 모델링으로 금속으로 다시 제작을 하는 방법을 취하는데 컴퓨터 그래픽만 하신 분들이 그 디자인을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로봇 같이 <laughs> 나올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또 손일을 많이 하신 분들이 컴퓨터를 배워서 캐드를 하실 경우에는 또 그 가격이 또 만만치 않고 그 손일을 하는 그대로를 컴퓨터로 재현하기 때문에 더 정확하면서도 더 손일 같은 느낌을 주면서 더 훌륭한 작품을 내기 때문에 더 가격도 비싸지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오늘 가는 그 손일은 손일 전통 방식이라고 하면 하나하나 금속 조각을 잘라서 땜하고 손질하고 줄질하고 사포질하고 이렇게 해서 또 광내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진정한 손일이죠. 저는 오늘 3시 반까지 공방에 가기로 해서 지금 2시 40분이거든요. 이제 출발해야 할 것 같아요.
우리 마주 안고 함께했던 날들 그곳을 찾아 많이 변해버린 걸까? 지금은 상관없는 우리 모습처럼 넌 어디 있니? 우리가 함께 만들었던 것 어쩌면 그대로 잊혀진 것처럼 서로 다르게 기억하고 어쩌면 다른 여행을 했을까? 우린 서로 그래 보고 싶어. 너와 있던 바다 그리고 기억들 그대로 남아있을 것처럼 담담한 척하며 난 그곳으로. 넌 어디 있니? 우리는 사랑이었을까? 어쩌면 그대로 만났을 것처럼 우리가 인연이었다면 어쩌면 다른 인생을 살았을까? 우린 정말.
제가 계획은 많은데 일주일에 하나 <laughs> 올리기도 너무 급하네요. <laughs> 시간이 후딱 가고 또 편집을 하는 시간도 걸리고 해서 일주일에 하나씩이라도 제가 꾸준히 올릴 계획이니까요. 기대해 주시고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꾹꾹 눌러주시고 기대 많이